주가 우리와 함께. 아니 또 미션 치고 참 그래요. 성빈아 그만 찍어.
야 잠깐 성빈 찍어주고.
성빈아 내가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성빈 약간 좀 당황한 것 같은데?
성빈아.
찍었냐? 가족 사진 같은데요?
쉣 아버님 이러고 앉아있네.
동영상이었어.
야 너희 누나 오늘. 아 이거지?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어이 형광등. 네? 그래요? 어, 좀 귀엽다. 약간 이렇게 칭찬해주기 많이 괜찮으십니까?
아, 3, 2, 1 해주세요.
자 이제 인도자 인도자 버리고 갑니다. 인도자 포기하고 인도자 포기하고 갑니다. 3, 2, 1. 아오!
아, 이걸.
아 재미없다. 아,
이 성경이 아파요, 진짜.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성경이는 아파요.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그래, 좀. 야, 이거 반칙
좋았잖아. 성경아 우리 좋았잖아. 어, 우리 좋았잖아. 아, 야, 야.
내 눈 보여요? 이렇게까지 고생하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찍어요?
오늘의 먹방은 우리 32기의 먹방. 우리 립제이랑 카메라맨. 오 각도가 제일 잘 나온다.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잘생겼어.
예, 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32기 최조입니다.
없잖아.
나 지금 눈치가 없어.
얘 지금 귀여워하는 거야.
갑시다. 가오리! 가오리 가! 가오리! 가! 가! 가오리! 무슨 시간일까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다 같이 큰 소리로
헌금하는 시간이요.
맞습니다.
진짜로?
하는 자네.
아이고야. 이야, 이걸 이렇게 받아주네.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한 얘기 가장 아름답고 빛날 그날에 우리에게 오신 그분 아무도 관심 없던 낮은 곳에 시작된 높은 곳에서 찾아오신 그분이.
몰라 근데 나 지금. 지원 선배 잘 치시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면 인정.
손을 희생, 손을 포기해야 돼. 재미를 위해.
예빈이 두피 왜 빨개져?
우리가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별로 안. 야, 안 돼, 안 돼. 나 다시. 맞아요? 똥 뿌리는 것 같아요.
희찬이 어디 있는데?